녹박사의 꿀챔 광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tier를 올리게 도와줄 녹박사라고 합니다. tier를 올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페이커와 같은 엄청난 physical?
와,
마타와 같은 맵리 능력?
Let's see, steps forward there.
Landed. No, no summoners for Garnet Devil thoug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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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hook coming in towards Green Tea. They pulled him into tower range. Oh, they're going to finish him off. One more auto attack would have done it. There is him going aggressive.
당연히 필요하겠죠. 하지만 패치에 따라 강력한 챔피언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가장 쉽고 빠른 tier 상승의 비결이 아닐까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녹박사의 꿀챔 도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꿀챔은 뭘까요? 그림자를 보고 맞춰보세요. 문도 박사군요. 문도는 top 정글에서 주로 사용하지만 오늘은 정글에서의 문도입니다. 정글 라인에서 문도는 지금 깡패 중에 깡패예요.
말한다. 안 그러면 까먹는다. 저번에도 그랬다.
잠깐, 정글 꿀 중에 꿀은 지금 탈리아 아닌가요? 여러분은 어차피 연습도 안 해보고 랭크 게임 할 거잖아요? 탈리아는 숙련도가 필요한 champ입니다. 정글 먹다 처형당하고
Stupid.
skill shot 하나도 못 맞추고
먼지로. Stupid.
이럴 바엔 문도를 하는 것이 백 배는 낫죠. 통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부실골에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챔피언입니다. 특히 롤 전체의 인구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실버 tier. 바로 그 실버 tier에선 모든 champ를 통틀어 칠 등에 랭크될 정도로 아주 좋은 champ입니다. 여기서 꿀을 빨려면 기존에 알고 있던 Q선마가 아닌 이 스킬 비약증을 선으로 마스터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이 스킬 선마시 씨씨가 slow 하나였던 문도는 순간 nuking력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 약점이었던 ganking 능력이 향상되죠. 일 대일은 문도가 원래 센 편입니다. 이 스킬은 잃은 체력에 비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Q스킬은 몬스터를 대상으로 사용할 경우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object 관리 또한 수월합니다.
솔룡도 문제없죠. 특히 현 시점 가장 중요한 바위게, 바위게, 그 바위게를 빠른 속도로 잡을 수 있죠. 특성은 정밀론의 기민한 발놀림 혹은 정복자를 듭니다.
아니, 문도가 착취를 하드? 트롤아님?
착취 소나기 언제 터뜨리실 건가요? 내일? 모레? 한타 때까지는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에 비해 정복 특성의 경우 아래쪽에 주요 특성들이 효율이 매우 높은 편에다 문도가 돈 주고 사기에는 아깝지만 필요한 공속 특성이 있어 jungling과 그 외에도 큰 도움을 주죠. 설마 지금 십이 데스를 하고 아, 문도 그래요. 앞에서 다 쳐맞아주는데도 딜러들 아무것도 못 잡는데 어떻게 이기라고 하고 있지는 않나요? 탱커든 딜러든 안 죽는 게 가장 큰 덕목입니다. 물론 탱커는 꼭 죽어야 할 때도 있지만, 응, 네 얘기는 아니야. 그럼 여기서 오늘의 한마디. 문도, 영상이 끝날 때쯤엔 열어주지 않겠니? 네 마음의 문도.